접영, 출수 물음표, 입수 물음표. 중요한 건 물잡기. 접영에서 출수와 입수도 중요하지만 출수, 입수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잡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물잡기만 잘한다면 추진력이 증가하여 물 밖으로 나가거나 물속으로 들어가는 동작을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물잡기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위의 영상처럼 몸이 앞으로 나가는 것이 아닌 몸이 위로 떴다 가라앉았다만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영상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접영에서 물잡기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물론 물잡기 이외에 중요한 부분도 많습니다. 리커버리 동작을 할 때 많은 분들은 물속으로 들어가려고 팔에 힘을 주고 강하게 눌러주면서 무게중심을 이동시키려고 하지만 오히려 힘만 쓰고 무게중심은 이동되지 않아 빨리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팁을 드리자면 팔이 머리 뒤쪽을 눌러주면서 허리를 꺾어준다면 자연스러운 입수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영상을 보면서 문제점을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접영 돌핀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